조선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왕, 연산군. 사람들은 그의 곁에 언제나 장녹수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배지에서 생을 마감하기 직전 그가 마지막으로 찾은 이름은 장녹수가 아니었습니다.
아내 신씨가 보고 싶구나.
승자의 기록조차 깎아내리지 못한 여인, 끝까지 품위를 잃지 않았던 왕후. 오늘은 거창군부인 신씨의 이야기입니다. 일막 정략으로 맺어진 왕비. 신씨는 거창부원군 신승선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세종의 혈통과 이어진 명문가 출신이었죠. 성종은
이만한 인물이 없다.
몇 특별한 간택 절차조차 생략하고 그녀를 세자빈으로 삼았습니다. 즉, 신씨는 연산군이 직접 선택한 아내가 아니라 정치적 계산이 만든 왕비였습니다. 물론 역대 왕들은 왕비를 맞이하는 과정에서 대부분 이런 형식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런 정략적 배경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관계는 남달랐습니다. 이막 왕비의 무거운 자취. 왕비의 침소는 결코 사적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내관이 시각을 알리고 궁녀들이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왕이 들어서는 순간 전각은 정적에 잠기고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곳은 사랑의 자리가 아니라 후사를 위한 국가의 의례가 치러지는 무대였습니다. 왕에게는 오히려 무겁고 불편한 시간이었죠. 그래서 많은 군주들이 차라리 후궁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그곳은 감시도 적고 절차도 느슨했기 때문에 많은 군주들은 후궁을 더 가까이 했습니다. 연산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그는 여인이 많기로 악명이 높았죠. 흥청과 채홍사로 수많은 여인을 곁에 두었고 그 중에는 권세를 휘두른 장녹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가장 많은 자식을 얻은 것은 후궁이 아닌 바로 왕비 신씨였습니다. 이 점으로 보아 연산군과 신씨의 관계가 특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망 눈물로 막아선 왕비. 연산군의 상처를 달래준 이는 장녹수였습니다. 그녀는 술과 노래, 웃음으로 그를 위로했죠. 하지만 신씨는 달랐습니다. 절도와 품위로 남편을 붙잡았고 때로는 목숨을 걸고 막아섰습니다. 실록은 그녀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순하고 근신하였다. 화평하고 후중하였다.
1498년 갑자사화의 난, 연산군이 칼을 쥔 채 대비전으로 향했을 때 신씨는 눈물 어린 얼굴로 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전하, 대비전은 조정의 위엄이 깃든 전각이옵니다. 이곳에서 피를 부르신다면 후대는 전하를 군주가 아닌 불효자로 기록할 것입니다. 오늘의 분노가 내일의 부끄럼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실록은 단지 이렇게 전합니다.
왕은 신씨를 꾸짖지 않고 오히려 귀히 여겼다.
연산군이 최소한의 선을 넘지 않도록 붙잡은 존재. 그것이 바로 왕비 신씨였습니다. 사막 반정의 새벽 울부짖은 아내. 1506년 새벽의 반정. 궁궐은 군사들의 발걸음으로 뒤흔들렸고 연산군은 폐위되어 교동도로 유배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울부짖으며 남편을 따라가려 했습니다.
저는 왕의 아내입니다. 부디 함께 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관은 단호히 막아섰습니다.
마마, 그것은 상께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신씨는 끝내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동도의 거센 바람 속 연산군은 단 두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신씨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내 신씨가 보고 싶구나.
오막 품위를 지킨 왕후. 신씨는 그 뒤로도 조용히 품위를 지키며 살았습니다. 반정 세력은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 연산군과 관련된 인물들의 악행을 부풀리거나 왜곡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씨만큼은 비방하지 못했습니다.
온순하고 근신하여 아랫사람을 은혜로 대하였다.
승자의 기록조차 그녀의 덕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1537년 신씨가 세상을 떠나자 중종은 왕후의 예로 장례를 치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바람대로 연산군의 묘 곁에 합장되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했지만 죽음 뒤에야 비로소 부부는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에필로그. 연산군이 사랑한 여인. 연산군 곁에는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쾌락과 위안으로 상처를 덮은 장녹수, 눈물과 가난으로 그를 붙잡은 신씨. 폭군의 마지막 순간 그가 떠올린 이는 분명했습니다. 거창군 부인 신씨. 그녀는 연산군이 진정 사랑한 여인이었습니다. 풍문으로 들었소가 전해드리는 역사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거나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